와 보는 데한번 가서 먹어 볼게요. 뭐가 많다? 뭐요 응? 되게 괜찮다. 개도 응. 있어? 응. 여기 너무 괜찮은데? 오이런 yeah, yeah, um, yeah, oh. rib, yeah, uh, oh, 것도 새로 시켜도 돼? Yeah. <gasps> <laughs> uh, no, not, uh. a... <laughs> 너무 괜찮지 않아? 먹어 봐야겠지만 일단 oh, 잠깐만 우리 런치 스페셜로 시켰고 이렇게 오리지널이랑 지금 이거 미소 스파이시 미소랑 오리지널 이렇게 나왔어요 고기는 이렇게 뭘 많이 시켰네 자, 일단 깨랑 반쭈꾸미랑 콩나바꾸고그 다음에 숟가 버섯들 바 끓고 왔어요 그 다음에 에피타이저로 연어 넣었고 다고이다끓여고 기다려 엄마 이거 다 넣어서 먹고 그 다음에 해산물 꿈이 여기 상태가 되게 신선해. 어땠어? 한번 먹어볼까? 한번 먹어보겠어샤브샤브기고소고기야 되지? 뭐고 해야 되지? 고기야 되지? 뭐라고 해야 되지? 뭐라고 해야 되지? 뭐라야야 고기도 되게 부드럽지 않아? 어느 순간 해물탕이 됐어. 어, 해물탕 맛 나. 가성비를 생각해야 되잖아. 가격에 비해 이 정도 먹는 거는 봐봐, 꽃게 있지, 해산물 막 있지. 와, 쭈꾸미 봐. 음, 볼래? 봐봐. 완전 귀엽지? 쭈 꾸미? 아마 루이비아트풋! 야, 이런 Maybe 것도 있다. 베이비아트풋. 베이비아트풋도 노아이? 엄마! 좀 질기라 게맛은 어떤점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게 나쁘지 않아? 꽃게 꽃게 쪄 놓을게요 That's why I say, I want to go back. He wants to go back. I want to go back to the.